가볍게 간다. 정우야, 두두두, 두두두. 둘 다 밀지 마. 둘 다 밀지 마. 하정우 스텝으로 해봐. 가볍게 토독, 토독, 침착하게. 그렇지. 정우도 받을라 하지 말고 스텝으로 받아, 스텝으로. 정우야, 몸으로 받을라 하지 말라고. 스텝으로 받아, 스텝으로. 그렇지. 고생하셨습니다.
자,
정우 거리 재면서 주먹 가볍게 날려. 음, 고생했어요.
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너, 너는 이거 파마야?
아, 네. 아니요, 통화했어.
아, 멋있다.
아,
아, 이런, 이런 파마 있거든?
아, 약간 수학용품이라고 신기하게.
네, 고생하셨습니다. 테이블 삼 라운드 할 거예요. 삼 라운드.
연예인이요?
정우야, 밀지 말고 거리 던져야지. 툭 던지고 손 다 내려가잖아.
연예인.
이정우, 아, 스톱. 정우야, 지금 잘하고 있는데 해놓고 막 이러고 있다고. 이러고 이러고 와야지. 이러고 와야지. 이러고 있으니까 여차가 하나도 안 오잖아. 어. 정우이는 침착하게 툭툭툭툭. 알았지? 어. 셋. 아, 또 어디 있어? 여보세요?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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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집 앞으로 이러면 돼. 나 이러면 돼. 내가 집에 가서 내가 그 영상 도와줄게. 어.
저, 저 사람 누구예요?
예?
저런 사람은 한 적이 없는데 처음이네.
키, 키 크네. 젊은 애. 정이. 아, 예.
키 엄청 크네.
예, 새끼만 해.
아, 뭐야.
어, 어, 어. 글러브하고 이제 신발은 신발장 주고. 야. 셋. 손 붙여놓고 다시 셋. 다시 one two. 다시 one two. 봐봐. 자, 자, one two.
그렇지. 하나야, 하나. 하나. 어. 하나. 그렇지. 이게 벌. 어, 이게 괜찮아. 괜찮아. 어. 그러니까 봐봐. 자, 자, 하나. 돌려줘야지. 둘 나가지고 이렇게 틈이 있어. 그럼 받는 사람 바로 받는다고. 그래서 손이 붙어야 돼. 팔꿈치. 팔꿈치가 붙어줘야 이게 주먹을 이렇게 해도 돼요. 이렇게 해도 상관없다. 근데 대부분 힘 때문에 손이 많이 돼. 이렇게 돼야 이게 뚫을 수 있어. 벌어져서 옆으로 이렇게. 다시 원스텝, 다시 잽, 다시 원투. 이게 하반씩 안 된다. 다시 움직이고, 어, 홍룡 씨, 잽, 다시 원투. 자, one two three four. 다시 잽, 다시 잽. 왜 이렇게 뜸하게 왔어요? 어디 갔다 왔어요? Two. 홍룡 씨 왜 이렇게 뜸하게 왔어요? 갔다 왔어요? 놀러 갔다 왔어요?
회사 연락.
회사? 아니 그럼 연락을 해주던가 했지. 응. 묻어라. 묻어라.
그러세요, 운동 안 하고.
아니, 운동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상당하네 만에.
잽.
한 이십 분 동안에 뭐 해- 왔다 갔다 했구만.
다시 one two. 다시 one two three four. 하나, 둘, 셋, 넷. 움직여.
뭘 만져요?
잽. 다시 잽.
맞아.
다시 two. 다시 스텝. 자, two 더블.
안 들어가요.
하나, 하나. 흔들리지 않게. 하나, 하나. 다시 앞으로 나오면서 하나, 하나. 짧게 나오면서. 자, 시작.
네?
하나, 하나. 옳지. 그렇지. 잘했어. 한 번 더. 하나, 하나. 다시 한 번 더. 하나, 하나.
글러브 왔어요?
그렇지.
없어요.
다시 잽.
왔어?
없어요. 저거 저거 봤잖아요.
다시 one two. 다시 one two three four.
아니 저거 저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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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시 잽. 그렇지. 다시 리듬. 그렇지. 다시 움직여. 움직이고 오고 오고. 그렇지. 다시 가고
좋은가요?
좋아요.
가고. 다시 움직이고.
나도 이걸로 사볼까?
어이구. 미안 미안 미안. 안 말이냐? 안 말이냐?
사리.
다시 움직여. 그렇지. 다시 움직여. 그렇지. 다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몸싸움 하지 말고 그냥 다. 다시. 다시 잽.
아디다스.
다시 잽.
사리 손가락 안 나와, 이제.
다시 one two.
손가락 안 나와.
One, two, three, four. 하나, 둘, 셋, 넷. 다시 움직이자. 다시 잽.
좋아요?
다시 잽. 잽. 그렇지. 잽. 다시 잽, 잽, two.
그 선생님 연습용으로 해서 손가락 나온
다시 자, 잽, 잽, two. Two. 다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빨간색.
움직이고.
좋아요?
그렇지. 다시 정훈이 빨리 갈고. 잽.
굉장히 보드랍게 생겼네.
다시 one two.
하나, 둘, 셋, 넷. 다시 뛰고. 그렇지. 정우야, 떨어져.
이게 좀 큰 거다.
그건 다 할 줄 알잖아. 들이붓는 거는. 정우야.
나는 팔 온스 사요. 더 큰 거 사야지. 이거 팔 온스.
어우. 정우야, 보고 맞아, 보고. 옳지. 만들어봐, 만들어서. 그렇지. 정훈이 침착하게 보면서. 오케이. 정우야, 계속 붙으려 그래. 너 그거 할 줄 아는 거잖아. 안 되는 걸 연습해야지 마. 어? 너 처음하고 똑같다고. 붙어서 하는 걸 누가 못하냐고. 떨어져서 해. 떨어져서. 어. 삼 라운드 했니? 삼 라운드. 자, 자, 누가 내려올래? 저 정훈이 내려오자. 어, 정훈이. 아니, 누가, 누가 내려올 거야? 정훈이가? 누가 내려올 거야? 정훈이 내려온다고? 어? 어. 이제 또 이제 또 이번에는 홍정모한테 홍정모 잡기가 없어. 어. 아. 그럼 한번 갔다 와야 돼. 그러면 이제 갔다가 어디로 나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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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갈 거야? 아, 얼마나 쪼이냐? 건강하게 돌아와. 어. 제인아, 제인아, 제인아 올라가 있어.
올라가. 아니, 올라가면 돼요.
아, 좀 쉬었다 한 번 더 할 수 있겠니? 어, 침착하게 잘했다. 잘했어. 할 줄 아는 걸 하지 마. 할 줄 아는 걸 하려고 하지 마. 연습이잖아, 이 녀석아. 어? 안 되는 걸 연습해야지. 되는 걸 연습해서 뭐 할 거냐? 어? 어? 어, 풀어, 풀어, 풀어. 아유, 누를 수 있겠냐? 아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야, 너 지금 봐봐.